청해우 두번구운 진도 곱창김. 최서남단 진도산 곱창김은 식품위생 안전시설에서 제조했습니다. 100% 무조미 곱창김의 자연 그대로의 맛을 느껴보세요. 남녀노소 좋아하는 곱창김은 이빠디 돌김이라고도 합니다. 돌김의 한 종류로 엽체가 구불구불하여 곱창김이라고 부르는데요. 조직이 쫄깃한 게 특징이며 조미를 하지 않아도 김 본연의 참맛을 느낄 수 있습니다. 울돌목으로 유명한 진도바다는 유속이 빨라 연중 청정한 바닷물이 유지되고 산소 공급이 원활하여 해조류가 자라기 좋은 환경입니다. 국내산 100% 진도산의 귀한 구운 곱창김입니다. 열매는 25g, 100매는 300g 이상의 곱창김 원초를 사용하여 두께가 두껍기 때문에 더 맛이 있습니다. 곱창김은 단맛이 나며 씹었을 때 오독오독 씹히는 식감이 뛰어나서 고소합니다. 청해우 구운 곱창김은 조미가 되지 않아 자연 본연의 맛이 그대로 전해집니다. 원초가 두꺼워 고온에서 두 번 구워냈다고 합니다. 원초가 얇으면 고온에서 탄다고 하니 중량을 꼭 확인해보세요. 250도에서 270도 사이에서 한 번, 280도에서 300도 사이에서 한 번, 총 두 번 구워 더욱 바싹합니다. 청해우 진도 곱창김은 열매씩 깨끗하고 위생적으로 고급 은박 포장을 하여 보관이나 관리가 편하고 냉장 및 냉동 보관도 가능합니다. 아울러 식약처 HACCP 인증과 해양수산부 전통식품 인증을 받은 업체에서 제조하여 안심하고 섭취할 수 있습니다. 곱창김으로 다양한 요리를 만들어 볼 수 있습니다. 곱창김국이나 곱창김무침, 곱창김 김밥, 곱창김 김부각, 곱창김 김점 등 다채롭게 요리로 활용해보세요. 국내산 100% 진도산 곱창김, 두번 구운 곱창김, 보관도 편리하게 열매씩 고급 은박 포장을 사용했어요. HACCP 인증 및 해양수산부 인증 제품, 청해우만의 장점을 살린 곱창김입니다. 일반 조미김의 경우 자르면서 기름이나 소금이 묻어나지만 청해우 두번구운 진도 곱창김은 손에 잔여물이 남지 않더라고요. 담백하고 고소한 맛이 일품입니다. 더불어 나트륨과 향미 증진제가 들어있지 않아서 간이 세지 않기 때문에 아이들과 같이 먹기에도 좋습니다.
국산 돌김 100%의 자연 본연의 맛과 쫄깃한 식감을 자랑하는 청해우 두번구운 진도 곱창김만의 특별한 맛. 온 가족이 함께 맛있게 즐겨보세요.